안녕하세요. 2년간 식물을 키우고 있는 초보식물 남자 초식남입니다. 습도는 공기 중에 포함되어 있는 수증기의 양을 뜻합니다. 식물을 키울 땐 습도가 중요한 이야기 해드리겠습니다. 1. 습도가 낮으면 잎끝이 갈색이 됩니다. 2. 식물 잎사귀 뒷면에는 기공이라고 하는 공기 구멍이 있습니다. 이곳으로 이산화탄소가 들어와서 광합성을 돕습니다. 습도가 낮으면 증산작용이 활발해져서 식물 기공에서 물이 빠져나갑니다. 하지만 낮은 습도가 지속되면 식물은 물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 식물 뒷면에 공기구멍을 닫아버립니다. 즉, 낮은 습도가 되면 기공이 닫히고 이산화탄소의 공급이 부족하므로 식물의 광합성, 성장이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3. 식물의 줄기를 잘라 번식한 삽목 개체의 경우에는 뿌리가 없으므로 몸체의 수분을 뺏기면 죽을 확률이 올라갑니다. 그러므로 삽목한 식물의 경우 습도가 부족하면 식물은 얼음 상태가 되므로 성장을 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삽목한 식물의 경우 습도를 올려줘야 식물 자체의 순환 기능이 열리게 됩니다. 4. 습도가 높으면 화분흙에 물이 증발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비가 오는 날은 습도가 높기 때문에 물을 주면 과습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5. 습도가 높으면 곰팡이균, 유해 박테리아, 버섯 등의 활동이 활발해집니다. 그러므로 너무 높은 습도의 식물을 방치하게 되면 식물의 상태가 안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습도가 높을 경우에는 통풍이 되어야 문제가 발생되지 않습니다. 6. 일반적으로 봄, 여름 비가 올 경우에는 습도가 높고 가을, 겨울에는 습도가 낮습니다. 봄, 여름에는 습도 관리를 하지 않아도 식물이 싱싱합니다. 반면 가을, 겨울에는 습도 관리를 해줘야 식물이 손상되지 않습니다. 7. 일반적인 관엽식물의 경우 60%의 습도를 요구합니다. 잎이 얇은 칼라데아, 고사리, 베고니아의 경우 70%의 습도를 요구합니다. 식물의 품종마다 습도 요구량이 다르고 두꺼운 다육성질의 식물일수록 습도 요구도가 낮은 편입니다. 하지만 품종마다 변수는 있습니다. 8. 습도를 올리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으로는 1. 가습기를 틀어줍니다. 2. 많은 식물을 키웁니다. 많은 식물을 키우면 식물들이 증산작용을 통해서 습도를 높이기 때문에 실내 습도가 올라갑니다. 3. 좁은 공간에서 키웁니다. 갇힌 공간에는 공기의 순환이 적기 때문에 습도가 도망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온실이나 비닐하우스에 식물을 키워야 습도 유지를 할 수 있습니다. 4. 자갈수반을 이용합니다. 자갈수반에서 물이 증발됩니다. 5. 분무질을 해줍니다. 잎에 직접적으로 분무를 해주면 잎사귀에 묻은 물이 증발되면서 오히려 역효과가 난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하지만 식물은 비를 맞아도 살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다고 생각됩니다. 올바른 분무질은 공중에 분무를 해줘야 좋다고 합니다만 가습기를 트는 것과 효율이 다르다고 합니다. 6. 물을 떠놓습니다. 결국은 물이 증발되어야 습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빨래를 널거나 물을 떠놓거나 자갈수반을 놓거나 결국 물이 공기 중으로 증발하도록 만들어야 습도를 올릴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